근육이 마른다는 거는 몸이 약해진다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이 동반할 수 있어서 우리나라는 아직 아니지만 외국에서는 하나의 병으로 등록돼 있습니다. 근마름은 뇌가 퇴화되면서 행동 반경을 줄이고 운동을 줄이려고 한 그거를 피려고 하고 꾸준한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의사들과 대화하는 여자 의대녀 이진입니다. 오늘도 통증 박사 안강 원장님과 함께 통증에서 벗어나는 방법 알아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통증에 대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고요. 본격적인 이야기 나눠보기 전에 어, 저희가 지난번에 방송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음.
엠알아이에 대한 오해와 진실 이야기 나눴었는데 엠알아이 검사를 하면 몸이 안 좋아진다고 하는데 맞나요? 라는 질문 남겨주셨거든요. 뭐 안 좋은 영향을 줄까요?
음, 엠알아이요.
음.
음, 자 보세요. 어, 엠알아이가 위험한 건 세 가지예요.
네.
하나는 그 몸에 금속을 차고 들어갔을 때, 혹은 몸에 수술하거나 이럴 때 금속 같은 걸로 이렇게 묶은 거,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자기장, 강력한 자기장에서 몸에 손상을 줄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그건 위험한 거고요.
음.
두 번째는 이게 엠알아이 안에 굉장히 시끄러워요. 그래서 자기가 엠알아이 들어갈 때 혹시 실수로 귀마개 같은 게 빠지거나 이런 헤드셋 같은 게 적대로 되지 않으면 청력에 손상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
음. 네.
너무 시끄러우니까.
음, 음.
그런 거가 좀 두 번째로 위험한 거고, 그 다음에 열이 좀 발생합니다. 기기 안에서. 그래서 너무 오래 찍거나 한 군데 집중하게 되면서 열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걸로 인해서 화상 같은 게 가능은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 그런 걸 경험해 본 적은 없습니다.
열에, 예.
예.
음, 그 방사선이 뭐 있지 않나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전혀 상관없죠.
예. 음, 방사선 전혀, 전혀, 전혀 상관이 없겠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자기장을 이용하는 게 맞는 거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통증에 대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앞으로 저희가 속 시원하게 답변 남겨드릴게요.
예, 네, 네.
자, 오늘 이 시간은요. 근육 마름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음, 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는 재테크도 중요하지만 근테크를 잘해야 된다 이런 말 있잖아요.
네네네. 근육이라는 거는요, 몇 가지 중요한 건데요.
네. 네.
근골격계를 움직이기 위해서 근육이 물론 필요하죠.
음.
두 번째는 에너지 대사를 하는 엔진이에요. 예를 들어 당을 소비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근육입니다.
네. 음.
실제로 호르몬도 근육에서 나와요.
어, 호르몬도요?
네, 그래서 대사하는 기관이기도 해요.
오. 네.
그래서 근육이란 거는 여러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근육이 마른다는 거는 몸이 약해진다는 것뿐만 아니라 움직임이 줄어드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이 동반할 수 있어서 맨 처음 비만이나 고지혈증이 올 거고, 그 다음에 당뇨가 올 거고, 고지혈증도 따라올 거고, 그 다음에 고혈압, 혈압도 많이 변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뇌, 뇌경색 같은 거나 심장경색 같은 경우 심장 내 문제가 올 거고, 그런 식으로 나중에 치매가 올 거고, 그 전에 허리는 구부러질 거고, 이게 시리즈별로 이렇게 온다는 얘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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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근마름증이 사실은 우리나라는 아직 아니지만 외국에서는 하나의 병으로 등록돼 있습니다. 네.
음. 사실 뭐 칠십 대 초반에도 지팡이 없이는 못 걷는 분들 계시고, 근데 백 세 가까이 되셨는데도 뭐 거뜬히 운동도 하시고 진짜 그 근육 부자를 자랑하는 분들 계신단 말이에요.
예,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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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런 걸 보면 근육의 차이가 노년기의 그 삶의 질의 차이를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 드는데.
음. 예를 들자면 이제 근육량이 줄어드는 거하고 round back, 허리가 이렇게 굽어지는 거 있죠.
네. 음.
그거하고 상관관계는 매우 깊어요.
네.
근육량이 적은 사람들은 허리가 굽어요.
음.
근데 사실은 허리가 굽으면 여러 병들이 다 생겨요.
음.
그래서 근데 이제 혹시나 허리가 굽는 거를 수술로 고친다고 혹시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거는 백 퍼센트 실패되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어, 수술로 안 되는.
그래서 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수술에 대한 거 있어 왔지만 실제로 좋은 결과가 없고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해이기 때문에 그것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생겨야 됩니다.
네. 음. 네.
이거를 굽어진 허리를 수술로 편다, 이거는 정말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음. 근데 사실 근육 마름이라 하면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라고 여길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이게 질환으로 인식이 된단 말이에요. 근육 마름병인 사코페니아 맞나요?
음.
예, 이렇게 부르던데 이 생기는 원인은 뭘까요?
음. 그 이제 우리 몸의 모든 근육이 움직이거나 이런 거를 어떤 범위에서 움직이고 어떤 운동 반경을 갖고 하는 것들은 다 뇌에서 시냅스라고 하는 형태로 뇌에서 다 저장이 돼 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시냅스라는 게 이제 조금 조금씩 퇴화하고 없어지면은 움직임 자체는 달라져요. 좀 일반적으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서 보폭을 이제 점점 점점 나이가 들면서 시냅스가 줄어들면 좁히려 그래요.
음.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이 시냅스라고 하는 건 새롭게 생기는 거거든요, 항상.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생기고자 하면 얼마든지 생길 수 있어요.
네.
예를 들자면 보폭이 하나만 커져도, 한 십 센티미터만 커져도 여러 심장뿐만 아니라 근육 마름이 상당히 많이 예방돼요.
음. 음.
그러니까 뇌에서 시냅스가 없어지면서 점점 행동 반경을 줄이고 보다 안전하기 위해서 덜 움직이려고 하고, 근데 그거를 거꾸로 나가면 그가 잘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근마름은 뇌가 퇴화되면서 여러 형태를, 행동 반경을 줄이고 운동을 줄이려고 하니까, 예를 들자면 굽히고 운동을 하면 다른 근육들이 아주 빨리 마르겠죠.
음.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반대로 그걸 이겨내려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음. 음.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게 되면 대뇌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뇌 시냅스가 줄어들기 때문에 몸을 굽으려고 해요. 근데 그거를 피려고 하고 꾸준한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음. 음.
신체 관절 부위에 통증이 생기는 것도요.
네. 네.
근육마름 현상이랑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 많이 있죠. 예를 들어 무릎 관절염에서 어, 근육이 마르는 거가 무릎 관절을 흔들리게 하는 거고 그 자체가 무릎 통증이에요.
예. 음. 음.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많은 경우가 수술을 하기 전에 충분히 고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서 운동을 하고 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음.
만에 하나 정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수술을 하더라도 근육이 살아있는 사람은 수술 예후가 좋습니다.
음.
근데 퇴행성 관절염이 심한데 아주 좀 더 심해질까봐 뭐 미리 수술한다거나 이거는 절대 필요 없습니다.
음.
우선은 최대한 수술을 늦추는 게 좋습니다. 예.
음. 근육이 줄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요.
네, 예, 예, 예. 네.
백 세까지 좀 건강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희가 상식적으로.
음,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점점 근육이 떨어져요.
예. 음, 음.
뭐 일 년에 거의 일 퍼센트 정도 떨어지거든요.
음.
사십, 오십 대 이후부터는.
네.
그 다음에 이제 노인들 같은 경우에 입원하잖아요.
음.
입원하고 오래 누워있으면 근육이 아주 빨리 없어집니다. 심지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젊은 사람들 빠지기 때문에 감기 걸렸다고 뭐 일주일, 이주 누워있고 이런 자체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음. 네. 어.
네.
어. 요즘 코로나 시국이라 사실 많이들 집에서 계시잖아요.
네.
좀 어떻게라도 움직이셔야겠네요.
어, 뭐 코로나 시국도 그렇고 겨울이다 보니까 활동 범위를 줄이고 이제 노인들은 특히 밥 먹고 누워있고 이런 경우도 많은데 저는 어머니한테 항상 그래요.
네. 음, 음. 네.
돌아다니라고.
음. 집안 내에서라도 좀 움직이시고.
예, 집안 내나 밖이나. 예.
음.
음.
혹시 좀 뭐 섭취하면 좋을 음식들이 있을까요?
음. 어, 고탄 저지에서 고지 저탄.
음. 음.
그러니까 과거에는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지방을 적게 먹었는데 그게 아니라, 예, 탄수화물을 줄이고 최대한 줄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탄수화물이라도 껍데기가 좋은 현미나 통밀 이런 걸 몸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바꿔주셔야 되고 가능한 밥을 최대한 줄이시고 현미로 바꾸셔야 돼요.
음, 아, 과거에는 탄수화물 많이 먹었죠. 쌀 위주로, 또 밀가루 위주로. 음. 네. 음. 음. 아, 통곡물. 정제 안 된 거. 예. 음. 네. 음.
그 다음에 또 기름, 기름 중에서 특히 오메가삼, 육 이런 것들은 충분히 섭취해서 이런 것들이 여러 호르몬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뇌 건강에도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신경을 지켜주는 또 유-, 중요한 힘이기 때문에 이런 걸 섭취해야 된다.
아, 저 밥 많이 먹는데. <laughs> 음. 어. 예. 음.
이게 하나.
음.
다시 말하면 저탄고지.
음.
음, 두 번째는 살아있는 풀을 많이 먹어서 장이 깨끗해서 염증이 조절된다.
음.
그래서 풀이나 과일을 충분히 먹어야 된다.
네.
이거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음. 네.
네.
단백질을 많이 또 생각하잖아요.
음, 단백질은 이제 아까 그런 hemp seed나 이런 기름들에도 단백질이 꽤 있고, 그 다음에 추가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육하면. 음. 어. 네. 음.
그래서 단백질보다는 저탄고지하고, 그 다음에 야채와 채소를 많이 먹-, 먹는 거, 그 다음에 통밀이나 이런 것들 많이 먹는 거, 그게 이제 기본이 깔린 상태에서 그거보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단백질 섭취다.
그러니까 예. 예. 어. 어, 이건 제가 새롭게 알게 된 거예요. 음. 음. 네. 음.
오메가삼이나 육가 들어있는 기름, 그 다음에 현미나 통밀 이런 거 먹고, 채소 과일 먹고 이걸 기본으로 기본적으로 매일 운동을 하고 매일 운동을 해야 돼요.
음음. 음. 음.
그 다음에 몸에 해로운 걸 먹지 않고 요게 기본입니다.
음. 네.
예.
저는 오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사실 코로나 시국이고 또 날도 춥고 해서 집에서 쉴 때는 아, 푹 쉬어야겠다 생각해서 정말 하루 종일 꼼짝 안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근육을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좀 움직여주고 요즘에 특히 뭐 홈트레이닝 이런 게 많이 유행하잖아요.
네.
집에서도 좀 스스로 운동할 수 있는 방법 찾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또 안강병원에서도 좀 저희가 좋은 조언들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laughs> 좋은 운동법.
네. 네.
예, 그러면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아픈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에 따라서 꾹꾹 누르면서 확인하거나 운동 범위를 재면서 확인해야 돼요.
네. 음.
신경의 병이라던가 발 뒤에 종아리 근육이 긴장된 거, 이것이 팔십 퍼센트 이상 나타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발바닥 패드 증후군이나 족저근막염의 증상을 많이 나타냅니다.
음. 음.